됐다. 얘도 패드로 하기에 괜찮았던 것 같긴 한데, 원래 모바일용으로도 돼 있는 거라서 이거는 조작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마법은 힘이다.
오,
마법을 통해 사물의 창조와 파괴, 조작과 변형이 가능하다.
오, 멋있어, 멋있어.
마법은 세계를 지배하는 물리적인 법칙을 깰 수도 있다. 무한한 다우주에는 수없이 많은 마법사가 존재한다. 이들은 각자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자신이 태어난 차원에 묶여
오,
다우주의 거대함을 인식할 수 없다. 하지만 소수의 마법사는 그 이상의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난다. 불꽃. 이 선물은 오로지 거대한 시련을 겪고 나서야 깨달을 수 있다.
아,
이를 얻고 나면 차원을 자유로이 여행할 수도 있으며 여러 차원의 마법과 마나를 모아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을 발휘할 수도 있다. 이런 차원 여행자들이 플레인즈 워커다.
플레인즈 워커였나? 어, 맞아, 맞아. 들어본 적 있어요. 아, 여기에서 또 기초 알려주네. 훈련 잠깐만 해볼게요. 많이는 안 하고. 훈련 드론.
매직 듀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은 무수히 많은 다차원 우주를 누비며 결투를 벌이는 강력한 마법사, 플레인즈 워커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스킬을 연마하고 전투를 준비하도록 설계된 도전 과제인 스킬 퀘스트에서 시작됩니다.
스킬 퀘스트를 다시 플레이하려면 도움말 및 플레이어들은 각자 섞어놓은 카드 덱을 가지고 시작하며 이를 서고라고 부릅니다. 서고에는 적을 물리치는 데 필요한 생물과 주문이 들어있 매턴, 당신은 서고에서 카드를 뽑아 손으로 가져갑니다.
서고에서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손에 있는 카드는 상대의 생명 총점을 20에서 0으로 떨어뜨린 오른쪽 트리거를 사용해서 카드를 확대하면 카드의 능력에 대한 더 많은 내용을 오른쪽에 있는 잘하셨습니다. 언제든
끝이야? 잠깐만.
이 스킬 퀘스트에서 당신은 생물로 공격을 수행하여 상대의 생명 총점을 감소시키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탭된 생물은 옆으로 뉘어넣습니다.
생물은 오른쪽 하단 구석에 적힌 첫 번째 숫자인 공격력에 상응하는 피해를 상대에게 이 스킬 퀘스트를 완료하려면 이번 턴은 공격을 지시하려는 각 생물을 왼쪽 스틱을 사용해 선택한 다음 A 버튼을 누르십시오.
탭이란 게 특징이었죠, 아마?
X 버튼을 누르면
야, 공격해, 공격해. 오, 진동, 진동.
잘하셨습니다. 생물로 공격하는 것은 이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패드에 진동아.
다음 스킬 퀘스트에서는 상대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 이것이 타격감이다. 아, 물론 하스스톤도 이펙트가 괜찮죠? 예, 괜찮은데 게임패드를 쓰는 게임이라면은 아무래도 진동이 있는 쪽이
당신의 untap된 생물은 상대의 공격 생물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방어당한 생물은 당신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자신을 방어한 생물에게 피해를 입히고 당신의 생물도 방어한 공격 생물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악!
생물은 오른쪽 하단 구석의 두 번째 숫자인 방어력과 동등한 피해를 한 턴 안에 입으면 파괴됩니다.
방어력과 동등한 피해를 한 턴 안에 입으면 파괴. 치가 감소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당신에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이 스킬 퀘스트를 완료하려면 상대 턴에 살아남은 다음 당신 턴에 게임을 이기십시오.
2, 3, 6, 4, 5, 4, 2, 1. 잠깐만.
공격을 방어하려면 먼저 왼쪽 스틱으로 당신의 생물 중 하나를 선택하고 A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런 다음 방어할 공격 생물을 선택하고 A 버튼을 다시 누르십시오.
요걸 선택해야지. 확정. 오, 살아남았어.
잘하셨습니다. 더 위험한 생물을 방어해서 공격...
돼지는 플레이했는데 타이머가 기다려야 되나 이거 그냥? 빨리 넘어가는 법 없어?
잘하셨습니다. Untap된 생물만 방어할 수 있다는 주문을 발동하려면 대지가 생산하는 마법 에너지인 마나가 필요합니다.
스토리 앞에 조금만 맛보고 싶은데.
각 대지는 옆으로 눕히거나 탭할 때 마나 한 개를 생산합니다.
마나가 필요합니다.
탭은 해당 턴에 그 카드를 사용했다는 표시입니다. 주문의 마나 비용은 카드의 우측 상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엘프 전사의 마나 비용은 녹색 번개의 정령을 발동하려면 적색 마나 한 개가 필요합니다. 산이 그 마나를 생산합니다. 아무색 마나 3개도 필요합니다. 이 마나 3개는 아무 대지나 탭에서 생산. 생물은 소환된 턴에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이를 소환 후유증이라고 하며 이 상태는 소용돌이 효과로 표시됩니다.
소환 후유증.
소환 후유증이 있는 생물도 공격을 방어할 수는 있습니다. 이 스킬 퀘스트는 상대 턴부터 플레이가 시작됩니다.
잠깐만, 상대 턴이면은
당신의 엘프 전사는 탭되어 있으므로 이번 턴에는 방어를 할 수 없습니다.
아, 그래. 소환 후유증이 있으니까. 우, Untap!
손에서 주문을 발동하려면 왼쪽 스틱을 사용하여 카드를 선택하고
이 생물은 당신의 조종하에 들어오자마자 공격하거나, 저건 무슨 표시야? 하여튼 카드 낼 때도 운동 세게 들어오네. 뭘 막든 게임은 끝이다 이거야. 그래.
잘하셨습니다. 대지와 생물을 포함한 당신의 모든 탭된 카드는 당신의 다음 턴 시작에 untap되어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사용 가능.
이 스킬 퀘스트를 완료한 대가로 동전을 획득했습니다. 기드온 캠페인을 끝낸 다음 상점에서 동전을 사용해서 당신의 카드 모음에 추가할 새 카드가 들어있는 부스터 팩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네. 기디온 주라는 이름을 얻기 전에는 테로스 차원의 아크로스 빈민가 출신 13세 소년 키세온 이오라였습니다. 확고한 정의의식을 지녔고 마법이 물리적 피해로부터 회복시켜줍니다. 말보다는 행동이지.
상점 가보자. 아이, 그래, 캠페인부터 해, 그럼. 조금 해. 그렇게 길라나? 소년 시절부터 시작하는 거야? 키세온 이오라. 키세온의 비정규직이래. <laughs> 비정규군이라 알려진 불황자 무리를 이끕니다. 빈민가의 정의와 자선을 실천하는 집단으로 활동합니다. 아크로스 자택에서 식량을 약탈하는 동안 도시 경비병의 주의를 끌고 있습니다. 경비병이랑 하는 건가 그럼? 아까 그 뭐야, 이터널은 약간 카툰풍이었는데 이건 약간 좀 일러스트가 다르죠?
일부 생물에게는 비행이 있어 전장 위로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비행,
비행생물은 다른 비행생물 또는 대공이 있는 생물로만 방어할 수 있습니다. 수비 시에 비행이 있는 생물은 공격생물의 비행 능력 유무에 상관없이 생물 카드의 좌측엔 비행과 같은 특수 능력을 나타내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공격생물에 그래.
상대의 공격에서 살아남고 다음 턴에
아, 묘수풀이. 그래. 그럴 수 있지. 비행이면은 잠깐만, 대공능, 대공 얘 방어 가능. 1, 3, 2, 1이니까 얘로 뭐 아무거나 막아야겠네요. 얘로 얘를 막고 얘, 어? 방어가 돼? 아, 얘는 안 떠있구나. 방어 확정. 오케이. 공격 단계 모두 공격. 공격 확정. 딱코 딱댐. 좋아.
잘하셨습니다. 백색 및 청색 덱은 종종 비행생물을 사용한 공중공격을 통해 방어를 어렵게 만듭니다.
백색 및 청색은 보통 한 색에서 두 색 정도 쓴다고 하지 않나? 매직 듀얼에서 카드는 사용할 수 있을 때가 되면 빛이 납니다. 알았어. 한 턴당 되지 않아. 예? 계속. 알았어, 알았어.
용맹한 경비병. 공격력은 없는데 마나풀에 수동으로 마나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수동 추가가 필요한가 근데? 막아보시던가. 안 죽어, 안 죽어. 의미 없는 공격이야 서로. 잠깐만, 의미 없는 공격하면은 제가 소환을 안 하네? 응? 응. 계속을 눌러야 되는구나. Magic the Gathering 카드 원래 뒷면도 저런가? 실물 카드를 본 적이 없어서 돈이 없어. 탭 203. 수비 당하면은 이거 그냥 1대1 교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마 약한 쪽이 어? 저쪽을 빠른 발톱을 죽인 쪽을 선택했구나. 이게 맞구나. 잠깐만, 그러면 저 쉴드를 언제 뚫어 나는? 너무 세다. 오케이.
어느 쪽이든 하나는 죽일 수 있겠지. 둘 다 2는 되니까. 저놈 바꿔야 돼. 어떻게든 바꿔야 된다. 아, 내 거 두 개 죽네. 어? 아씨, 가드를 안 했어, 심지어. 가드를 안 하는 걸 골랐네? 아니야. 이번엔 다 맞아야겠다. 예, 아씨. 개손해인데? 완전 빡대가리인데? 그리핀을 소환할까? 1, 3, 쟤는 모두 공격 버튼 누르라고. 막을 거면 막아라. 어차피 서로 못 죽여. 아, 영광을 추구하는 자, 인간 명사. 계속 계속. 빠른 발톱? 그리핀. 다시 보지 않기를 누르자.
어? 잠깐만, 저건 뭐야? 저런 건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야, 왜 쟤 두 개씩 묶어가지고 수비를 해? 한 개당 하나 아니었어? 넘어가. 막으시려면 막으시던가. 못 막죠. 못 막죠, 정확히는. 비행이라. 비행 최고. 근데 상대도 마법이 없나 보네. 가자! 이건 막아야 돼. 안 막으면 넌 죽어. 아, 못 막지. 비행이라. 파이어? 비행으로 그냥 끝을 내버렸어. 도전과제도 깨졌다. 방분 세 번째 턴부터 게임에서 승리할 때까지 매턴 상대를 공격. 당신은 은신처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전투를 벌입니다. 하지만 계속된 저항이 동료들의 공격을 깨닫게 됩니다. 도둑질로 인해 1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야씨, 뭘 도둑질했길래 10년을 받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일단 맛은 본 것 같죠? 진짜로 딱 맛만 봤다. 아직 튜토리얼도 다 안 끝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스토리 모드가. 맛은 봤고요. Magic 더 개더링, TCG의 뭐 원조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깊이가 있는 것 같고요. 뭐 일러스트 같은 것도 멋있고 스토리 모드에도 좀 힘을 쓴 것 같아요. 재밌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그 스토리 말고 그 멀티나 이런 거는 좀 다른 문제니까 과금 모델이라든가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 예, 인터페이스나 이런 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모바일판으로도 아마 있는 걸로 알고.